안녕하세요. 고영성 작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마음챙김 시간이고요. 오늘 여러분과 나눠볼 이야기의 주제는 우리의 인생을 바꾸는 세 가지 행동 이런 주제로 이야기할 텐데, 책에 나온 내용 중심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개인적으로 이 세 가지 행동은 우리의 인생을 좀 풍성하게 해줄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 특히 지금처럼 힘들 때, 어려울 때, 스트레스가 많이 받을 때 이 세 가지 행동만큼 우리를 보호해주고 우리를 이렇게 방어해주는 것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중요한 세 가지니까 우리 뼈국지 여러분들은 다 실천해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저도 실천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제목 그대로 마음챙김을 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챙김 하면 명상을 떠올리는데, 명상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매번 시간을 내 가지고 의도를 갖고 또 주의 집중을 한 다음에, 그리고 호의와 호기심이라는 태도를 가지고 심호흡하면서 또 현재를 잘 이렇게 음미하면서 또 필요할 때마다 생각을 하면서 명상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이 책에서 얘기하는 그 마음 챙김을 하는 것은 명상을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읽어드릴게요. 지금까지 살펴봤듯이 마음 챙김은 힘들 때만 하는 명상 수행이 아니다. 마음 챙김은 살아가는 방법이자 존재하는 방법이다. 뭐요? 마음 챙김은 살아가는 방법이자 존재하는 방법이다. 우리는 사랑을 나눌 때나 식사를 할 때, 일할 때나 양육할 때 등 일상의 모든 순간에 마음 챙김을 수행할 수 있다. 마음 챙김의 순간순간 유용성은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로 그 어떤 스트레스 관리 기법보다 효과가 뛰어나다. 그래서 마음 챙김의 명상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마음 챙김의 그 본질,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 챙김을 뭐라 그랬죠? 명확한 이해, 명확하게 보는 걸 얘기해요. 그러니까 나의 상태, 나의 감정 상태, 나의 몸 상태, 지금 주변 상황, 내가 돌아가는 일 상황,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런 일이나 상황이나 어떤 감정에 매몰돼 가지고 그냥 휩쓸리듯이 아무 생각 없이 무의식적으로 습관적으로 살아갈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어떤 외부 자극에 대해서 반응만 하게 돼요. 대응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정말 화난 일이 있으면 화를 내는 거죠. 짜증난 일이 있으면 짜증을 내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상황을 좀 멈춰서서 상황을 냉정하게 보면은 우리가 짜증날 때 짜증을 내면 상황이 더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화가 날 때 화를 내게 되면 더 안 좋은 결과가 초래되는 경우도 많아요. 특히 부부관계나 양육을 할 때 나오죠. 여러분 성격대로 <laughs> 내 감정대로 행동하면 어떻게 돌아가겠습니까? 그렇죠? 사회생활도 마찬가지고. 결코 어떤 외부 자극에 반응만 하게 되면, 내가 원래 내 성격대로만, 내가 나온 그 감정대로만 반응하게 되면 오히려 결과는 더 안 좋아져서 더 스트레스가 오거나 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더 안 좋게 됩니다.
그럴 때 잠깐 멈춰서서 이 상황을 명확하게 보는 거예요. 지금 내 마음 상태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상대방은 어떤 상황이 있는지, 그리고 이 상황은 지금 어떤 상황인지 라는 것들을 잠깐 멈춰서서 객관적으로 제3자 입장에서 보기 시작하게 되면 상황이 좀 더 명확하게 보이고, 명확하게 보이면 어떻게 되죠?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대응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의사결정이 반응이 아니라 대응하는 것이 하나가 아니라 10개, 10개가 아니라 100개, 100개가 아니라 1000개가 쌓이게 되면 어떻게 되죠? 인생이 바뀌는 거죠. 이 얘기를 정말 긴 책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책이 스티븐 코비의 성공한 사람 7가지 습관이잖아요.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선택할 자유가 있다. 내가 얘기하는 7가지 방식으로 선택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된다? 반응이 아니라 대응할 수 있게 되고, 대응하게 되면은 그 성공한 사람 7가지 습관의 원서 제목대로 하면은 더 효과적인 사람이죠. 효과적인 사람이라는 것은 이 사람이 목적하는 바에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내 인생에서 내가 목적하는 바가 있잖아요. 그 목적하는 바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성공한 사람 7가지 습관의 원죄예요. 때문에 반응이 아니라 대응할 수 있었을 때 여러분이 목표하고 목적하는 바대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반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그냥 반사적으로 반응만 하게 된다면 여러분이 목적하는 바대로 살아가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목적하는 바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또 강력한 방법이 무엇이냐? 바로 마음 챙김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마음 챙김을 명상을 통해서 하는 것뿐만 아니라 삶의 존재 양식으로서, 다시 말해서 현재 상황을 객관적으로 제3자 입장에서 명확하게 볼 수 있는 훈련, 오히려 그런 습관을 들이게 된다면 우리의 인생이 좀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자기 연민입니다. 자기 연민, self compassion이라 할 수 있겠죠. 읽어드릴게요. 자기 자비의, 자기 자비라고 이제 번역을 했네요. 자기 자비의 개념을 처음으로 규정하고 측정한 사람은 텍사스 대학교 오스틴 캠퍼스의 심리학과 교수 크리스틴 네프이다. 그는 자기 자비란 우리가 곤경에 처한 친구를 대하듯 우리 자신을 대하라는 거라고 말한다. 우리는 자신의 고통에 호의와 애정을 품고 자신을 대하도록 배우고 자신을 비난하거나 거부하는 대신 한 팀으로 똘똘 뭉칠 수 있게 된다. 우리가 설사 뭘 잘못하고 있을 때도 자신을 친절하게 대할 수 있다. 곤경을 모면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상처를 받고 있기 때문이다. 자기 자비는 아주 파격적인 접근법을 제안한다. 당신은 완벽하지 않아도 사랑과 호의를 받을 자격이 충분히 있다. 우리가 반성을 해야 됩니다. 근데 반성은 자기 자비, 자기 연민 안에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 이거 실패했어, 실수했어, 잘해내야지 할 때 중요한 그 안에서 수치심을 느끼게 되잖아요. 그러면 수치심을 느낀 상태에서 어떤 일을 하게 되면 그 일을 더 못할 확률이 높습니다.
마음의 상처도 깊게 남고. 그런데 자기 연민, 그래 너는 완벽하지 않지만 사랑과 호의를 받을 자격이 있어. 아니면 역으로 너는 이미 온전해. 그래 더 나아질 수 있어 라는 자기 연민, self compassion이 있는 상태에서 반성을 해야지만 마음도 건강해지고 새로운 도전했을 때 더 잘 도전할 수 있고, 새로운 도전이 계속 또 성공할 보장이 없잖아요. 또 실패를 할 겁니다. 실패했을 때 우리가 이런 자기 연민이라는 성숙한 방어 기제로 그 실패에 대해서 스스로 상처를 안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요즘에 우리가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가지고 그 어느 때보다 실패를 경험한 경우 많이 있잖아요. 뭐 직장에서, 사회에서, 개인적으로 하는 일 가운데 아마 평소보다 더 많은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 너는 못났어. 너는 안 되는 놈. 응? 너 이러니까 넌 가치가 없지 라는 자기 비하를 하면 안 됩니다. 수치심은 정말 우리 몸을, 우리 인생을 좀먹는 악마 같은 놈이에요. 근본적으로 우리 자신을 사랑해야 됩니다. 연민해야 돼요. 동정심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전에 이거 작은 것의 힘, 사소한 행동의 심리학에서 여기서도 연민이 나옵니다. 뭐라고 나냐면 연구 결과 연민이 수치심과 스트레스, 불안, 우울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밝혀졌다. 여기에 있는 스스로의 고통을 인식하고 그 고통을 기꺼이 완화시키려는 노력도 포함된다. 해서 뭐가 나오냐면 연민이 자기 자신의 연민과 타인의 연민이 나옵니다. 1번이 자기 자신의 연민이에요. 타인에 대한 연민도 중요하지만 먼저 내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됩니다. 내 자신을 동정할 줄 알아야 돼요. 그것만큼 나의 정말 강력한 방어기제가 없어요. 이 방어기제라는 것도 중요합니다. 성숙한 방어기제 되게 중요합니다. 성숙 방어기의 핵심은 자기 연민, 자기 동정이에요. 그럴 때 우리가 실패했을 때 덜 다칠 수 있고 다시 도전할 수 있으며 다시 도전했을 때 또 실패했을 때에도 다시 그걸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스스로 반성할 만큼 부족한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그 존재만으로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라는 걸 철저하게 믿으셔야 돼요. 자기 스스로가. 그리고 나는 부족한 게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이 온전하지 않는 건 아니야. 나는 이미 온전한 존재야. 그러나 더 나아질 수가 있어. 이미 온전하지만 더 나아질 수 있어. 내가 노력하고 더 도전하고 실패해도 다시 일어날 수 있다면. 이런 자기 동정과 자기 연민이 있었을 때 저는 인생이 특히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는 거를 붙잡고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 바뀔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항상 성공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 마음챙김 하시고 두 번째는 자기 연민, 자기 동정, 자기 자비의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는 이 책 원제가 Good Morning I Love You예요. 그래서 왜 이런 제목일까 했는데 이게 수행법 중에 하나입니다. Good Morning I Love You. 세 번째는 뭐냐면 감사의 마음으로 친절한 방법으로 사랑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읽어드릴게요. 안녕 사랑해는 세상 밖으로 나간 동시에 우리 자신에게 되돌아오는 친근한 수행이다. 간단하지만 인생을 바꿔줄 만큼 강력한 수행이다. 뭐죠? 간단하지만 인생을 바꿔줄 만큼 강력한 수행이다. 나는 이 수행이 당신의 인생도 바꿔줄 거라 확신한다. 이 저자가 좀 책이 공감이 많이 되는 게 이분이 과학자시지만 본인의 인생을 많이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되게 이쪽 분야의 권위자고 뭔가 이렇게 인생을 잘 살았을 것만 같은데 본인의 실패담을 잘 드러내요. 이게 마지막에 이분이 이혼을 하시고 나서 되게 힘들었는데 그걸 극복한 것이 바로 이 Good Morning I Love You 수행법으로 극복을 하신 스토리가 쭉 나옵니다. 이건 무엇이냐면 표현이에요. 사랑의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을 바꿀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저희 딸한테 처음 기억하게 한 명언이 바로 하이데거 명언이었습니다. 몇 번 말씀드렸죠? 언어는 존재의 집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존재를 어떻게 규정할 수 있을까? 우리 존재란 무엇인가? 우리 존재는 어떻게 투영될 수 있을까? 했을 때 저는 말, 언어를 통해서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가를 보게 되면 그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를 어느 정도 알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언어 교육, 어떠한 말과 표현을 하는가가 매우 중요하고 그 교육에 신경을 좀 많이 썼습니다. 그런데 그럼 어떤 말을 할 것인가? 사랑의 언어를 하면 좋죠. 특히 타인에게. 이게 되게 중요한 게요. 이게 되게 의미 있는 말이에요. 안녕 사랑해는 세상 밖으로 나가는 동시에 우리 자신에게도 되돌아오는 친근한 수행이다. 저는 이걸 이제 세 개로 분류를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 사랑해라고 이미 말을 했을 때 나의 존재가 더 훌륭해져요. 더 사랑이 많은 존재로, 친절한 존재로, 감사가 충만한 존재로 규정이 됩니다. 내가 이걸 표현할 수 있을 때, 사랑의 언어를 표현할 수 있다는 자체가 내 존재가 훨씬 더 거듭나는 거예요. 훨씬 더 훌륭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안녕 사랑해는 누군가에게 하는 거거든요. 누군가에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밖으로 나가는 동시에 뭐죠? 타인에게 합니다. 그래서 사랑의 언어를 하면 나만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듣는 상대방도 좋아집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안녕 사랑해 하면 그 사람이 넌 뭐야? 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은 안녕 사랑해 하면 그게 그대로 돌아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안녕 사랑해라고 말을 했을 때 내 존재가 더 풍성해지고 내 존재가 멋져지잖아요. 근데 그걸 들은 사람이 그 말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예, 그 사람의 존재도 더 풍성해집니다. 일단 들을 때 기분이 좋을 거예요. 안녕 사랑해, 반가워 사랑해, 감사해 사랑해, 좋아해. 그러면 들을 때 좋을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듣고 대부분 사람은 그냥 그대로 입 싹 씻지 않습니다. 그거를 다시 해주죠. 그러면 그 듣는 사람이 이 말을 할 때 제가 뭐라 했죠? 예, 언어는 존재의 집이다. 말은 존재를 규명한다. 그 사람의 존재는 더 풍성해지는 겁니다. 이 수행법은 뭐냐면 나만 잘 되는 수행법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잘 되게 만들죠. 그리고 그 사람이 다시 나한테 얘기를 해줄 거예요. 안녕 사랑해. 그러면 나 또 듣겠죠? 예, 선순환이 일어나죠. 그래서 뭐죠? 세상 밖으로 나간 동시에 우리 자신에게도 되돌아오는 선순환. 그래서 내가 이걸 듣게 돼서 난 더욱더 기분도 좋아지고 더 행복해지고, 그리고 이걸 들었기 때문에 난 더 그 얘기를 사랑의 언어를 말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때 내가 어떠한 말을 하고 있는가가 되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곰곰이 우리가 마음챙김을 할 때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오늘은 어떠한 말을 하고 살았는가? 내 자신에게, 내 아내에게, 내 여자친구에게, 아니면 내 친구들에게, 그리고 내 자녀에게, 내 세상에 나는 어떤 언어를 말하고 있는가? 어떤 글을 쓰고 있는가? 그것이 곧 우리입니다. 내 자신이에요. 이왕이면 내가 어떤 표현은 나도 듣고 다른 사람도 듣는단 말이죠. 그럴 때 감사의 마음으로, 친절한 방법으로 사랑의 언어를 하게 되면 내 존재가 좀 더 사랑스러운 존재로 바뀔 것이고, 그걸 듣는 그 누군가는 너무나 기분이 좋고, 그 사람은 자기가 듣는 그 사랑의 표현을 언어를 또 하기 때문에 그 사람도 그 사람의 존재도 바뀔 것이며, 그것이 나에게 다시 되돌아오기 때문에 긍정적인 선순환, 사랑의 선순환, 존재의 상승 <laughs> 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마음챙김, 현재 상황을 명확하게 본다. 그리고 두 번째, 내 자신을 사랑한다. 내 자신을 동정한다. 나는 내 존재만으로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존재라고 철저하게 믿는다. 세 번째, 표현한다. 어떻게? 감사의 마음으로, 친절한 방법으로 사랑의 언어를 한다. 그러면 나도 좋고 듣는 사람도 좋고 선순환이 일어나서 내가 함께하는 나의 공동체가 좋아질 수밖에 없다. 내 존재가 바뀌고 너가 바뀌고 우리 공동체가 바뀌면 우리 인생이 바뀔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행동을 통해서 2021년 여러분의 인생이 좀 더 멋진 인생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